지난 화요일 마지막 TV토론.
혹시 정의당의 아니 그러니까 민주노동당 기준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이준석 후보가 여성의 특정 신체 부위에 대한 성폭력 행위를 묘사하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그건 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있죠.
민주노동 기준이 없습니까? 이런 성폭력적인 발언에 대해서?
그건 있죠. 그러나 지금 이걸 묻는 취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재명 후보 아들의 발언으로 알려진 내용을 권영국 후보에게 물어보는 형태로 이재명 후보에 대한 공격을 시도한 겁니다.
도대체 정치를 어떻게 배웠는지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국민들이 보는 데서 그게 낯뜨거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정도의 자질이라면 오히려 본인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불편함을 느낀 분께 사과한다면서도 검증을 위한 질문이라고 정당화했습니다.
해당 표현은 제가 창작한 것이 아니라 이재명 후보의 장남 이동호 씨가 인터넷 커뮤니티에 직접 올린 글에 순화된 버전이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아들 문제는 자기 잘못이라고 사과하면서 이준석 후보가 아들의 발언을 왜곡해 토론회장을 망쳤다고 비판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잘못 키운 제 잘못이죠. 여성 혐오 발언을 국민 토론회 장에서 함부로 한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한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처음엔 적절치 못한 발언이라고 비판했던 국민의힘은 이후 이재명 후보 쪽으로 화살을 돌렸습니다.
뭐 아들도 막 온갖 욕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요즘 시끄럽죠. 우리 집에는 그런 건 없어요.
SNS에 해당 표현을 공유하거나 학생들에게 관련 발언을 전하는 등 2차 가해에 가담한 개혁신당과 국민의힘 관계자들도 있었습니다.
아들이 무슨 얘기 했는지 알아 오늘?
네? 뭐야?
이재명 아들이?
뭐요?
같은 연예인, 여성 연예인.
대선 후보 토론이라는 공론의 장에서 혐오 발언을 인용하는 형식으로 혐오를 선동한 것이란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이게 여성 혐오에 해당하느냐고 묻기 위해 해당 표현을 꺼낸 순간 스스로 혐오의 언어를 퍼뜨리는 가해자가 되었음을 명심하라. 혐오 표현을 인용하며 혐오를 묻겠다는 발상 자체가 폭력이다.
이는 지난 대선에 등장한 성별에 따른 피해 의식을 자극하는 선거 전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현재 입장은 여성가족부 폐지 방침이고.
남녀 갈라치기 프레임에 20, 30대 표심이 요동쳤습니다.
정치권이 전략적으로 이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여성 정책이나 여성의 권리가 남성의 어떤 것을 빼앗는 방식으로 정치적 프레임을 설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 처음으로 국가 성평등 지수는 떨어졌고 남녀 임금 격차는 여전히 OECD 1위. 여성가족부 장관은 1년 3개월째 공석입니다.
지금 여성가족부의 장관이 누구십니까? 없죠. 장관이 없어요. 장관이 없으면 아마 국무회의에 들어가서 별 발언권도 없을 겁니다. 여성정책을 개발하고 집행하는 그 지방의 기관들 이런 것들이 많이 문을 닫았어요.
하지만 이런 정치 공학은 이번 대선에도 여파를 미치고 있습니다. 10대 공약을 기준으로 성평등 정책은 흐려지거나 후퇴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난 대선 여성 안심 대통령을 내세웠던 이재명 후보는 이번에는 교제폭력 범죄 처벌 강화 등 단 3개 공약을 여러 분야에 나눠 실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여성 희망 복무제와 육아 지원 확대를, 이준석 후보의 여성 관련된 정책은 여성가족부 폐지만 있었습니다. 권영국 후보만 성평등 공약을 따로 내 여성가족부를 부총리급 성평등부로 강화하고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비동의 강간죄를 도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라든지 보수당의 어떤 소위 말해서 이제 갈라치기 전략이 나오면서 20대 젊은 남성들이 자신들을 지지했던 그 세력이 확 넘어가는 걸 경험을 했잖아요. 젠더 문제를 과거처럼 좀 과감하게 내세우지 못하는.
눈을 맞으며 탄핵을 외쳤던 키세스 시위대가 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당장의 명령이다. 성평등 공약 내놓아라.
거센 빗줄기에도 죽은 듯 누운 사람들. 강남역 살인사건 9주기를 맞아 여성폭력 피해자들을 추모하는 겁니다.
대선 국면으로 딱 들어가게 되니까 언제 그런 게 있었냐는 듯이 광장에서의 목소리가 전혀 지금 잊혀지고 있는 어떤 상황. 그리고
여성 정책과 사회적 차별을 받는 사람들의 공약이 실종되고 은닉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변해야 되지 않나.
후보들은 대선이 코앞에 와서야 디지털 성범죄, 교제폭력 등에 대응하고 경력 단절 여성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사전투표 하루 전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여성들이 우리 사회의 절반을 담당하고 있는 파트너라고 생각하면 이 정도의 공약이 나오지는 않았다고 보고요.
전문가들은 평균적인 남성과 여성 집단에서 서로가 차별받고 있다고 인정하는 공통 분모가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여성들은 경력 단절 문제로 구조적인 차별을 받고 있고 성안전 문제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반대로 20대 여성들은 젊은 남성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존중하고 이거를 뭔가 국가가 보상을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새 정부가 지향해야 할 회복과 통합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그 청년이라고 하는 그냥 뭉뚱그려진 그 호칭 안에서 존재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그대로 그냥 쌓여가는 것이죠. 나중에 이것이 터져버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에 적합한 필요한 정책을 제시해 주는 것이 국가의 책임입니다.